2018년 무술년 황금개의 해를 맞이했다. 자신의 해를 맞이한 개띠 연예인들에 대한 관심이 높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개띠 연예인들 중 올해 가장 활약이 기대되는 연예인은 누구일까? 온라인 조사회사 PMI가 노설문조사 플랫폼 틸리언 www.tillionpanel.com을 통해 20에서 50대 남녀 2,411명에게 개띠의 해를 맞아 올해 활약이 가장 기대되는 개띠 연예인이 누구인지 질문한 결과 남자 연예인 중에는 82년생 배우 이시언이 20.8%, 여자 연예인 중에는 94년생 수지가 29.7%로 각각 1위를 차지했다. 이시언은 지난달 29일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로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버라이어티 남자 신인상을 받은 바, 지난해 SBS 드라마 당신이 잠든 사이에서 열연을 펼쳤던 수지는 SBS 연기대상에서 베스트 커플상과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했다. 시청자들은 연말 시상식에서 트로피를 거머쥐며 지난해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두 사람에게 이번 해에도 거는 기대가 높다. 강호동은 지난해 아는 형님, 한끼줍쇼, 섬총사, 신, 서유기 등 다양한 예능에 출연하며 제2위 전성기를 누렸다. 지난해 영화 미옥에서 주연을 맡았던 김혜수는 내년 개봉 예정인 국가부도의 날에서 배우 유아인과 호흡을 맞춘다. 3위에는 충무로의 대표 배우 70년생 황정민 15.7%과 꾸준 한 작품 활동을 이어온 94년생 채수빈 13.6%이 꼽혔다. 채수빈은 현재 MBC 드라마 로봇이 아니야에서 활약 중이다.